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은 총 열다섯 개 동입니다. 어, 일 차로 뒤쪽에 일곱 개 동, 앞쪽에 여덟 개 동, 이렇게 총, 어, 열다섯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에 예전에는 저 끝쪽에 집을 지었었는데 다 분양이 완료가 됐어요. 근데 이번에 요 앞쪽에, 어, 또 분양을 하기 때문에 앞쪽으로 더 앞쪽입니다. 왜냐? 전철역이 더 가깝습니다. 예, 전철역이 이쪽이거든요. <laughs> 왜냐면은 저쪽 끝에서 전철역을 가는 거하고, 어, 요쪽 동에서 전철역을 가는 거는, 예, 요쪽이 더 가깝습니다. 걸어가면은 네, 십 분 안에 야당역을 가실 수 있게끔 역세권으로 준비가 돼 있으니까 편하게, 어, 요 끝에 동을 이번에 준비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어, 구조는 전 세대가 방이 네 개입니다. 방 세 개 구조는 없고요. 방 네 개 구조로만 준비가 돼 있어서 방 네 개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주차장 같은 경우는 네, 보시면은 어, 주차장 공간이 굉장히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예, 주차장 보시면은 자, 요 앞쪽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그 안쪽으로 깊숙하게 주차 공간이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주차 공간이 생각보다 안쪽에 여유롭게 준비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하 벙커처럼, 예, 지하 벙커처럼, 어, 주차장이 여유롭게 준비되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요 앞쪽도 차량 다닐 수 있게끔만 주차해 놓으시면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집인지 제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어, 일 호 타입, 이 호 타입이 다 방 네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 네 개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저는 이 호 타입, 전망이 좋은 호수공원 뷰로 준비가 되어 있는 이 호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왼쪽, 오른쪽 다 준비가 되어 있네요. 왼쪽부터 한번 보시면은, 어, 우산꽂이 입구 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어, 요렇게, 아, 키 큰 장으로 세 칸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편도 동일하게 키 큰 장 세 칸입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키 큰 장 세 칸으로 양옆으로 총 여섯 칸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수납 공간은 넉넉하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하부띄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톤으로 시공이 들어가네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은 강마루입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저희가 실내 한번 들어가 보면은 복도식 구조 살짝 준비되어 있고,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어, 거실 넓습니다. 생각보다 거실 여유롭게 준비가 되거든요. 넉넉한 거실 사이즈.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어, 요 앞쪽이 호수공원 view입니다. 어, 바로 뻥 뚫린 view로 느낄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앞쪽이 호수공원이거든요. 예, 호수공원 view를 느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추후에 육교가 생깁니다. 예, 육, 육교가 생겨서 넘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도 되니까 편안하게, 어, 육교도 같이 호수공원 넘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네요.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들어갑니다. 아직은 시공이 돼 있진 않고요. 자, 여기가 이제 아트 월인 것 같네요. 아트 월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이 큼지막하게 월 패드가 여기 이쪽, 입구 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도 육 인용 소파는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소파 안쪽으로 거실이 굉장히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옵니다. 자, 거실폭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사 미터 이십이에요. 사 미터 이십 거실폭이기 때문에 사 미터 넘는 거실폭으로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요 정도 사이즈면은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디귿자형 구조기는 한데 아일랜드 식탁이 조금 대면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식사하기가 조금 불편하십니다. 그래서 앞쪽 공간에 식탁 자리가 여유롭게 나와요. 예, 지금 식탁 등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진 않지만 식탁 등이 들어갈 걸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선이 빠진 거 보니까 식탁 등이 들어오겠네요. 앞쪽으로 식탁 자리 여유롭게 잡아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은 이렇게 우드톤으로 많이 썼습니다. 예, 우드톤 인테리어로 들어가고요. 어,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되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아, 이거 싱크볼이 아니죠. 환기창이죠. 예, 환기창, 예, 직사각형으로 넓게 빠져 있고요. 그리고 요게 이제 싱크볼입니다. 대면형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싱크볼은 설거지를 하시면서 자녀분들 얘기도 하실 수 있고요. 티비도 보실 수 있게끔 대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장으로는 여기 밥솥 자리가 들어가고요. 어, 여기, 아, 강파 오븐입니다. 아, 그러니까 인덕션 아래쪽에 강파 오븐이 들어갈 예정이니까요. 따로 전자레인지는 갖고 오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식기세척기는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진 않네요. 그리고 냉장고는 비어 있지만 저희가 냉장고는 기본 옵션으로 서비스를 넣어드립니다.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가 들어가니까 냉장고는 안 갖고 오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 다용도실입니다.
자, 다용도실 보시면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만 딱 넣으실 수 있는 공간, 보일러실 준비되어 있고요. 앞쪽도 앞쪽까지는 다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다용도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여유롭게, 거실 넓어서 좋네요. 예, 거실 굉장히 넓습니다. 자, 그리고 예, 생각보다 주방 공간이 협소하다고 느끼실 수가 있기 때문에 팬트리 공간을 살짝 준비를 해드렸어요. 자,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조금 살짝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을 어, 살짝 팬트리 공간처럼 준비를 해놨습니다. 수납장 공간으로 복도 쪽으로, 주방 옆쪽으로 살짝, 예, 주방 옆쪽으로 살짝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도 추가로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거실 옆쪽으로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안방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갑니다. 안방은 그냥 침대만 어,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있습니다. 자, 드레스룸 공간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안방 화장대도 준비하셔야 될 것 같네요. 예, 화장대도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근데 구조가 조금 독특하다. 왜냐? 자, 여기가 보시면은 어, 드레스룸으로 쓰시면서 어, 환기창도 준비가 돼 있거든요. 근데 옆에 방문이 뚫려 있어요. 예, 옆에 방문이 뚫려 있습니다. 여기를 드레스룸 공간으로 더 쓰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해드렸고요. 아니면은 나는 이거 막, 막았으면 좋겠다 하시면은 막은 구조도 있습니다. 막은 구조도 있으니까 같이 오셔서 뚫려 있는 구조, 막혀 있는 구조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도 보시면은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안방 사이즈. 자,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근데 안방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 침대하고 화장대 정도 놓으실 수 있는 사이즈 준비가 될 것 같네요. 자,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그냥 일반적인 안방이네요. 삼천삼백에 삼천삼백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어서 침대, 책상, 화장대 뭐 요 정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부부욕실 앞쪽이거든요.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부부욕실은 좀 넓습니다. <coughs> 자, 해바라기 샤워기는 아니고 일반 샤워기로 옆쪽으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가 돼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냥 무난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안쪽에서 샤워 공간도 준비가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무난하게 폭도 넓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옆에 두 번째 방을 보시면은 아까 어, 드레스룸하고 같이 연결되는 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드레스룸으로 써도 되고 방으로 써도 됩니다. 에어컨은 근데 두 번째 방은 따로 시공을 해놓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안방 드레스룸하고 같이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어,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좋고 아니면은 여기를 막아서 어, 방으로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요 두 번째 방이 생각보다는 크진 않습니다. 예, 두 번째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자, 두 번째 방이 보시면은 방 사이즈가 이천사백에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뚫어 놓은 것 같아요. 드레스룸으로 더 넓게 쓰시라고. 이천사백에 삼천. 그래도 자녀분 방으로 쓴다고 치면은 삼 종 가구는 들어오는 사이즈입니다. 어, 근데 파주집 치고는 그렇게 여유로운 두 번째 방은 아니에요. 그래도 이렇게 두 번째 방으로 쓰셔도 되고요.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편하게 뚫어놨습니다. 저희가 막혀있는 구조도 있습니다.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옆쪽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부터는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어, 따로 붙박이 같은 건 시공이 되어 있지 않고요. 그냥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여기도 한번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은 어, 그렇게 여유로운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자녀분 방으로 쓰기에는 나쁘진 않습니다. 삼천에, 삼천에, 아, 이천육백. 그래도 요 정도면은 삼 종 가구는 들어간다. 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와, 넓다. 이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예, 자녀분들 쓰는 방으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자, 세 번째 방 에어컨도 시공이 돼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 방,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도 에어컨 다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네 번째 방도 방 사이즈 비슷한데 여기는 붙박이 시공이 들어가네요. 아, 붙박이가 이렇게 세 칸이 시공이 들어갑니다. 그냥 무난하게 자녀분들 쓰실 수 있게끔 붙박이 세 칸 시공이 돼 있고요. 그리고 네, 그냥 무난한 방 사이즈입니다. 침대 책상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방 사이즈는 이천칠백에 뭐 그렇게 다 넓은 방은 아니에요. 그냥 일반적인 방 사이즈 이천칠백 정도 되는 방 사이즈로, 그리고 붙박이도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방은 이렇게 네 개가, 야, 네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아, 요 방 앞쪽으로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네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일반 샤워기입니다. 일반 샤워기지만 코너 선반 하나 들어가고요. 메인 욕실은 욕조 시공이네요. 욕조가 들어가는 만큼 폭이 넓습니다. 아, 욕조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네요. 자, 여기 현장은 가장 큰 장점은 막힘없는 호수공원 뷰다. 예, 막힘없는 호수공원 뷰로 준비가 돼 있으니 오셔서 뻥 뚫린 뷰 찾으시고 역세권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빨리 오셔서 지금 몇 세대 계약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